와, 스폰 장소가 개구진데 저기 보면 그것이.
우린 왜 정, 우린 왜 정글에서 벗어날 수 없,
오, 레트 형 위를 봐.
어?
닷 쓰리.
개꿀, 개꿀, 개꿀. 아, 어, 근데 왜 나무야?
어허 어허.
뭐,
아씨.
그, 맛있는 늑대가 있잖아. 아니, 잠깐,
안녕?
늑대,
솔직히 모든 발전과제 달성이라서.
어, 저,
우리랑 그것도 캐야 돼. 구리 캐야 돼, 우리.
어,
피뢰침이 있지 않나 그거? 피뢰침.
피레침도 있고, 만안경도 있다.
아, 망원경.
만안경.
망원경 됐나? 여기 있다 구리.
나, 나 얘, 나 얘, 얘 얻어놓은 이유 있잖아.
음.
얘, 앵무새. 앵무새 얻어놓은 이유 있잖아.
인생의 동반자도 다 깨, 아니, 참고로, 참고로 전원, 전원 all clear.
여보세요? 응, 인생의 동반자 깼어.
잠깐만, 전원 클릭
어허 어허.
밖에.
오, 오, is that together. 생방에서 스포해도 돼. 어차피 안 보는.
어, 아니요. 그건 아니.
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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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읍.
R O K I, 오, 쉽지 않.
너무 많은 걸 알려줬다. 아, 아, 배고픔이 없어요.
아, 진짜 쉽지 않겠지.
연어다.
어,
와. <laughs> 어? 어떤 새끼. 아, 누가 삼지창 쏴요.
진짜,
응?
어떤, 어떤 도른자가 <laughs> 삼지창 쏴요.
초붕이 나랑 같이 있나?
아,
아, 아이 새끼들아. 좀. 연어 개꿀.
생각이 없어요.
간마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아니, 잠깐, 삼지창.
오, 오. 왔구나.
음, 자, 자, 자.
음, 여기.
오, 형 뒤에 봐봐.
음,
오, 철.
어, 쉣.
나, 아.
아, 잠깐만.
오, 핑이 왜 이래.
어, 서버 렉 왜 이래?
왜 이래.
잠깐만.
일시적인 렉.
아,
와,
아니, 서버 렉 때문에 뒤졌어요.
일시적인 렉.
아, 아,
렉 정도는 있을 수 있다, 인정.
거점을 어디에 잡으면,
오.
오, 잠깐만.
뭐 이걸 여유롭게 할 거면은 그냥 아무 데나 거점 지어도 되고.
미친.
어,
나이스. 뒤질 뻔했다. 아, 피가 세 칸 미친.
오케이. 이건 뭐지?
여기 김치밭인가? Crazy cave. 깜짝이야.
응? 왜 이래? 야, 서버 렉이 좀 심한데?
방금 전에는 안 걸렸는데.
어, 잠깐, 신명이 너무
야, 나 핑 상태가 좀, 야, 초붕이 핑.
뭐야, 나 천, 왜 천이야? <laughs>
처음으로 비게.
나 핑 왜 저래? 근데 핑이 저런 거 치고는 너무 잘 돌아가는데?
오씨, 깜짝이야. 와씨, 오줌 쌀 뻔했어.
두 부대 두... 오, 아침이다. 밖에. 밖에 아침. 저 뭐야, 저거. 와, 개쩐다, 여기 동굴.